동국대학교 학생들에게 학기 초에 물어봐요. 말을 하는 데 있어서 뭐가 가장 어려운 점이냐고 물어보면 1번이 뭔지 아세요? 1등? 말을 앞에서 못하는 이유. 사람들 앞에서 못하는 이유. 준비를 안 해서. 그것도 있긴 있습니다. 등수 안에 있긴 있는데요. 1번은 안녕하세요. 뉴스 앵커에서 삶의 앵커로 제2의 인생을 살고 있는 말선생 김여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말에 관련된 책들은 무수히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서점에 가봐도 말에 관련된 책은 계속 쌓여가고 있어요. 예전에는 말의 기술적인 측면을 강조한 책이 참 많았어요. 이렇게 하면 말을 잘할 수 있습니다. 호흡이 길어집니다. 이렇게 하면 발성이 좋아집니다. 라는 화술 측면을 다룬 책들이 참 많았는데요. 요즘은 또 한동안은 말의 태도가 트렌드였는지 말의 태도, 어떻게 해야 상대방을 배려하고 어떻게 해야 예쁜 말을 쓸 수 있는지 태도에 대한 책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 저는 말을 잘한다는 의미를 우리가 다시 근원적으로 생각해 봤으면 좋겠더라고요. 다만 목소리가 꾀꼬리 같은 좋은 목소리, 동굴 같은 목소리를 가졌다고 해서 말을 잘하는 사람일까? 사실 우리 일상생활에서 보면요, 동굴 같은 목소리, 발음도 정말 선명하고 발성도 좋은 사람이지만 유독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사람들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데요, 이렇게 목소리의 기술만 가지고 말을 잘한다라고 할 수 없고요. 말을 상대와 또 상황에 맞춰서 어떤 말을 어떤 틀로 어떤 태도로 전달을 하느냐도 무시 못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말 근육과 생각 근육이라고 규정을 했고요. 말 근육만 단단해서는 안 된다. 생각 근육도 탄탄해서 균형을 맞춰야지만 우리가 말을 잘하는 not okay인 상황보다 okay인 상황으로 조금 더 나아가는 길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독수리의 양날개를 생각해 보십시오. 독수리가요, 하늘로 높이 훨훨 날려면요, 한쪽 날개만 발달해서는 절대 안 됩니다. 날개가 작아도 상관은 없어요. 그렇지만 균형이 맞아야겠죠. 말 근육과 생각 근육이 균형 맞춰서 딱 발달이 돼 있어야지만 하늘로 싹 높이 날아가서 누구에게나 편안하게 살리는 말, 나누는 말을 할 수 있고 누군가에게 좋은 귀감이 될 수 있는 말을 내뱉을 수 있는 사람이 되지 않을까. 이 책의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말 근육과 생각 근육, 말의 근본적인 말 잘한다는 생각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는데 그 취지가 있습니다. 동국대학교 학생들에게 학기 초에 물어봐요. 말을 하는 데 있어서 뭐가 가장 어려운 점이냐고 물어보면 1번이 뭔지 아세요? 1등? 말을 앞에서 못하는 이유, 사람들 앞에서 못하는 이유. 1번은 떨려서입니다. 떨려서. 떨려서 말을 못하겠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대다수예요. 이 떨림, 긴장감하고 연관이 돼 있는데요. 단순히 긴장감, 나 떨려서 못해 라고 해서 아예 나는 안 해 하고 다른 사람에게 토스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는 사람들의 특징은 떨리는 상황을 피하지 않고 나서는 사람이었어요. 긴장감은 누구에게나 다 있거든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항상 제가 질문을 하는 입장이었지 이렇게 제가 질문을 받는 입장은 <laughs> 저도 굉장히 생소하거든요. 근데 저의 심리 상태를 한번 말씀을 솔직하게 드리자면요. 제가 이랬어요. 맨 처음에 유튜브 촬영을 하자고 하셨을 때 네, 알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근데 준비하는 과정에서 아, 내가 왜 한다고 했지? 아, 내가 이것을 왜 할 것인가? 엄청 수많은 고민을 했어요. 내가 이걸 잘할 수 있을까? 라고 고민도 많이 하고 막 점점 점점 심장이 떨려오는 겁니다. 그런데 가까이 이제 임박해서 오니까요. 이제는 어떤 심정이었냐면 될 대로 되라지. <laughs> 그리고요, 막상 지금 이 자리에 앉았을 때 저의 심정은요. 생각보다 편하네? 이런 과정이에요. 만약에 제가 이 유튜브 촬영을 하지 않았더라면 이 일련의 감정의 변화를 느끼지 못했을 거예요. 아, 난 어려워. 못해. 안 해봤으니까 안 해. 라고 그냥 물리쳤을 텐데 이 모든 긴장감이라는 거는 원인이 분명히 있거든요. 제가 안 해봤기 때문에 저는 긴장을 했던 원인이 있었던 거고요. 사람마다 그 원인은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저처럼 안 해봤기 때문에 경험치에서 오는 원인일 수도 있고요. 두 번째는 심리적인 원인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이전에 내가 사람들 많은 곳에서 발표를 했는데 실수를 하거나 엄청 곤혹스러웠던 경험이 있었다거나 무언가 일련의 경험들 때문에 오는 심리적인 현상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각각의 원인에 맞춰서 긴장감을 낮출 수 있는 그 솔루션들을 가지고 있다면 그 다음도 다음도 도전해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자면 혹시 심리적인 이유로 떨림이 심하다, 5명만 넘어가도 말하는데 힘들다 하시는 분이 있다면 내가 숫자의 문제인지 아니면 어떤 장소의 문제인지도 조금 더 깊이 있게 들여다보시는 것도 좋고요. 만약에 장소의 문제다, 낯선 장소에서 내가 유독 떨리는 경향이 있다 하신다면 미리 가보는 겁니다. 미리 가서 내가 말할 현장을 미리 내가 탐색하고 익숙하게 만드는 작업도 필요하고요. 아니면 내가 5명만 넘어가도 떨린다 한다면 적은 인원에서 점점 확장돼서 말하는 연습들을 해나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지금 동국대학교에서 하고 있는 실습 훈련 방법이기도 한데요. 모든 학생들이 마찬가지예요. 여러 명 앞에서 말하는 것을 극도로 피하고 싶어하고 싫어하기 때문에 4명 이하의 소그룹으로 먼저 자신의 생각을 말하는 훈련을 거친 다음에요. 점점 점점 확장이 돼서 마지막에는 15주 차에는 앞에 나와서 40명 앞에서 이야기할 수 있는 것으로 확장을 시키는 훈련을 합니다. 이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또 방법이 있어요. 심호흡이에요. 네, 즉각적으로 이거는 뭐 뇌과학이든 심리적이든 책에도 무수히 많이 나왔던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이 복식호흡이라는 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떨리는 상황에서는 복식호흡이 제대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 숨을 한번 쉬어보시겠어요? 편안하게 쉬어보세요. 라고 하는 순간 하고 다 했다라고 하십니다. 이게 안 돼요. 이게 너무 떨리기 때문에 숨조차도 제대로 제어가 되지 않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럴 때일수록 숨만이라도 내 스스로 내가 한번 통제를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으로 깊고 느리게 들이마시고 깊고 느리게 내뱉는 것을 3번에서 5번 정도를 하시면 즉각적으로 우리의 모든 교감신경이 안정을 찾으면서 편안한 마음으로 첫 마디를 시작할 수 있는 바탕이 되실 거예요. 저는 살면서 누구나 말 습관을 꼭 한 번 이상 꼭 점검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많은 경우에 말 잘하고 싶어 희망만 가지고 있는 분들 많으시고요. 또 한편으로는 내가 평생 이렇게 살았는데 무슨 말을 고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정작 나를 내가 모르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내가 어떻게 해서 말을 좀 미진하게 하는지, 어떤 부분에 있어서 부족한 점이 있는지, 어떤 부분을 먼저 개선하면 좋을지에 대한 아무런 방향성 없이 그동안 입이 열리는 대로 그냥 말을 해오면서 살아왔던 게 사실이거든요. 제가 말 훈련을 하다 보면 꼭 훈련 시간에 우는 분들이 꼭 있으세요. 수업 시간에 한두 분이 꼭 우세요. 왜 우시나요? 나중에 이렇게 수업 끝난 다음에 여쭤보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상하게 말 습관을 분석을 하다 보면 나에 대해서 돌아보고 내 어린 시절의 이야기로 돌아가게 되더라 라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한 여성은 사회생활을 하지 못할 정도로 남성들의 말에 굉장히 마음이 너무 떨리고 가슴이 떨리고 사회생활을 하기 힘들 정도의 상황이 돼서 아예 접고 이제 육아만 전념하는 한 분이 계셨어요. 그런데 이분과 함께 말 습관, 왜 그런 일이 벌어졌을까에 대한 원인을 서서히 우리가 추적해서 가다 보니까요. 특정한 남성의 음성을 들었을 때 더 심장박동이 심해지고 말을 잇지 못하고 대응을 하지 못하는 현상이 있다는 걸 발견을 했어요. 그게 바로 아버지와 동일한, 아버지와 비슷한 말투의 강한 그런 어조의 말투를 들었을 때 입이 막히면서 이야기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됐었던 거죠. 그리고 가만히 살펴봤더니 어렸을 때 들었던, 무수히 들었던 아버지의 폭언을 떠올리게 된 거예요. 너는 시집가서 남편한테 두들겨 맞고 살 거다. 이런 말씀까지 서슴지 않고 하셨던 아버지였거든요. 그래서 나는 원래 못하는 사람이야. 나는 사회생활 못하는 사람이고 나는 말을 못하는 사람이야 라고 평생 알고 그렇게만 살아왔던 분이었어요. 그런데 정작 그분의 말습관을 분석했을 때는요, 목소리 정말 훌륭한 분이었어요. 굉장히 다정다감하고 따뜻하고요. 그 소리책으로 녹음을 한다면 이분의 목소리가 시각장애인들에게도 너무 가슴을 울리는 목소리로 좋은 자극을 줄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작 근데 그분은 모르는 거였죠. 그래서 본인의 목소리를 먼저 들여다보고 그 원인을 생각해보고 내 목소리가 왜 이런 상황 속에서는 제대로 발화가 되지 않았을까를 이렇게 뒤집어서 생각을 했을 때, 그 원인을 알았을 때야 비로소 아, 내가 그랬구나 라고 깨달을 수가 있었고요. 말습관을 알고 난 다음에 목소리에 대해서 조금은 더 애정을 가지고 들여다볼 수 있게 된 거예요. 목소리가 내가 좋은 목소리였구나. 내 목소리가 쓸모 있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셨고요. 나중에는 여러 가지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시면서 목소리 보부상으로서 앞으로는 살고 싶다라는 꿈까지 품게 된 경우도 있었어요. 말을 들여다본다는 것은요, 단순히 말의 기술적인 측면만 가다듬는다는 생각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말을 제대로 들여다본다는 것은 나에 대해서 돌아본다는 뜻이고요. 나를 돌아본다는 것은 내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아갈 것인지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거든요. 그래서 나의 자존감도 높일 수 있는 확실한 방법, 말근육 훈련, 생각근육 훈련이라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